저희 마지막 우리 고 트위치님 가는 길 축하랜다.
축하라고 이제 축하요?
주먹 주셨는데? 추모해줄 만한 락발라드 노래 한 곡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저희 마이크 있거든요. 저희 마이크 있는데 저희 락발라드 노래 하나만 저희 트위치 분들께 아프리카에 이런 BJ가 있다라는 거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보여줘도 돼, 트위치. 이제 어차피 넘어간다 했는데.
아, 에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한 번 우리 예.
아, 이걸로 노래를 하라고? 아, 진짜로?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 진짜 진짜.
아, 진짜 노래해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노래했어?
장례식장에서 흔히 있는 풍경은 아니야.
제가 했어요.
진짜.
뭐야 이거? 아, MR도 틀어주시나요?
그 노래. 네?
MR?
네, MR도 틀어드립니다.
네, MR 틀어드립니다. 그러니까 가사도 저렇게 띄워드립니다.
야, 비의 랩소디.
아, 최재훈의 비의 랩소디 부르겠다고 합니다. 아, 네, 불러주시면.
아, 나오는 거야?
네네. 이제
눈물 그쳐.
봐요.
아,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야? <laughs> 아름다워 내게 이 모습조차 더 남지 않도록 그저 고개 돌려요.
멋지다.
그저 미안 마음뿐이죠.
너무 너무.
그댈 다 조용히 해봐. <laughs> 해줄 게 없어. 모두 이해할게요. 그댈 아끼는 맘 그분들도 같을 거란 걸. 한참 동안을 비틀거렸죠. 오, 그대 사랑했던 그만큼 오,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다 잊어요. 내게 마지막이 될 사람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
이야.
자, 5, 4, 3, 쏘라고.
왜요? 아,
<laughs> 2.